대음순은 소음순이 튀어나왔냐 아니냐에 대한 중요한 척도가 될 수가 있거든요. 많이는 안 했을 거예요. 이걸 시술하는 분도 그동안 많지 않았고 오히려 최근에 늘어나고 있으나 이러한 점으로 불편한데 시술한 병원에서 해결할 수 없다든지 그냥 지켜보자든지 하는 것들이 좀 환자에게 불안감을 조성한다면 한 번쯤은 이 제거 문제를 고려해야 됩니다. 안녕하십니까. 벨라쥬 원철TV의 산부인과전문의 원철입니다. 최근 몇 달 동안 재수술 관련한 내용들을 다루고 있습니다. 오늘도 아마 마지막이 될 것 같은데요. 그동안 질성형, 소음순, 기타 등등 다 다루고 무엇이 빠졌을까 생각을 해보니까 과거에는 그렇게 많이 이루어지지 않았지만 최근에는 환자들의 요구나 이런 것들이 점점 많아지면서 대음순, 외음부에 있어서 특히 소음순 바깥측에 위치한 대음순에 관련된 질환 또는 치구에 관련된 질환, 이런 것들의 시술을 했을 때 생기는 합병증, 불만족 이런 사례들이 있어서 말씀을 드릴까 합니다. 대음순은 방금 보여드렸듯이 소음순 바깥쪽에 위치하는데요. 소음순 성형할 때 굉장히 중요한 부분을 차지합니다. 예를 들면 대음순이 통통하고 젊어 보이는 인상이 아니면 나이가 들거나 출산 후에 다이어트 등을 하면 이 대음순 자체가 굉장히 납작해지는 모습을 보일 수가 있습니다. 그렇게 되면 소음순은 더 튀어나와 보이죠. 제가 말씀드렸던 것 같은데 소음순이라는 거는 그리고 양측은 두께나 넓이가 대칭이어야 된다. 너무 늘어지면서 처지는 바람에 주름이 밑에 쪽에 생기거나 위쪽에 음핵 옆으로 주름이 생기거나 심지어는 음핵을 덮는 일은 그 자체 음핵 덮는 게 문제가 되는 게 아니라 그만큼 소음순이 무겁고 늘어졌다라는 말을 하는 것이 되겠습니다. 여기에서처럼 대음순은 소음순이 튀어나왔냐 아니냐에 대한 중요한 척도가 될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소음순 수술을 한다고 했을 때 무조건 다 잘라낼 수는 없잖아요. 소음순에 갖는 기능이 엄연히 있기 때문에. 그래서 소음순을 좀 남기면 대음순이 너무 납작하면 튀어나와 보이기 때문에 이때 시술하는 것들이 크게 두 가지가 있는데, 하나는 그냥 단순히 대음순의 가장 상단부 뭐 하나나 두 군데 이 부분에 주사제, 예를 들면 과거에는 자기 지방, 배나 허벅지나 이런 데서 뺀 지방을 넣는 것이 제일 쉬웠고, 그 다음에 콜라겐, 사람 콜라겐을 집어넣기도 하고, 최근에는 우리가 얼굴에 많이 쓰는 PDRN 같은 것들을 주사하기도 합니다. 어떤 분들은 여기를 선호하지만 저 같은 경우에는 항문과 가까운 곳, 우리가 매일 배변 활동을 하기 때문에 이곳에 어떤 구멍이 들어가면 좋지는 않겠죠. 근데 여기서 주의해야 될 거는 똑같이 얼굴에서처럼 이런 주사제를 썼을 때 아주 얇은 간격으로 총총히 주사제를 놓지 않고 둠벙둠벙 양이 많아지면 그 부분이 딱딱해지거나 심지어는 이렇게 종양처럼 모양을 형성하게 됩니다. 작은 것들은 그냥 무시할 수도 있지만 얼굴보다는, 그러나 이런 것들이 꽤 크게 되고 또 심지어 그 안에 낭종처럼 뭐가 차게 되면 불편감, 특히 성교 중에 통증을 발생한다든지 할 수가 있습니다. 저도 어떻게 보면 자가지방을 했을 때 특히 그런 걸 많이 경험했었는데, 지방층이니까 지방이 들어가 잘 이식되면 좋겠구나 했지만 오히려 이렇게 석회화, 딱딱해지는 걸 경험하면서 그걸 사실 녹이기가 어렵거든요. 그러한 경우에는 절제를 하고 제거를 하는 번거로움이 있고, 또 제거를 하고 난 다음에는 그 부분이 좀 쏙 들어가는 다시 조정을 필요로 하는 경우가 있겠습니다. 이러한 경우에 지금 제가 대안으로 말씀드렸듯이 이게 심해서 성교통을 유발하거나 겉으로 도드라진다면 제거를 해야 됩니다. 그리고 제거한 부위에는 최근에 나와 있는 얼굴에 볼륨감을 주는 다양한 주사제가 있습니다. 이러한 주사제를 자기 자가혈 중에 있는 PRP 성분과 믹스해서 이 부분에 주사를 다시 놓게 되면 전보다는 석회화가 적고 재생 효과는 좋으면서 심지어는 지방층 위층의 피부까지도 탄력을 추구하는 그런 효과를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많이는 안 했을 거예요. 이걸 시술하는 분도 그동안 많지 않았고 오히려 최근에 늘어나고 있으나 이러한 점으로 불편한데 시술한 병원에서 해결할 수 없다든지 그냥 지켜보자든지 하는 것들이 좀 환자에게 불안감을 조성한다면 한 번쯤은 이 제거 문제를 고려해야 됩니다. 또는 이런 대음순을 교정하는 데 있어서 사실 주사제는 간단한 어프로치가 되는데요. 주사제만으로 안 되는 경우가 이 부분이 마치 음낭처럼 주름이 많이 생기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렇게 세로 주름이 특히 많이 생기는데 이러한 주름이 생기면 아무 상관은 없어요. 보기에 소음순 수술을 해서 소음순이 깔끔해지고 좀 예뻐지고 이런 것들에 관심이 많았던 분들은 대음순이 소음순 수술 이후에는 더 도드라지게 보일 수 있죠. 그러한 경우에는 대음순 피부 절제를 시행하는 게 좋겠습니다. 과거에 이제 대음순의 악성 종양이나 이런 걸로 시술하던 방법의 약간 변형이고, 필요한 주름을 제거한다고 했을 때는 가급적 깊은 층의 지방은 제거하지 않으면서 피부에 노화된 부분을 절제하고 흉이 생기지 않는 부위로 꼬매주는 그런 방법을 택할 수 있습니다. 단지 좀 상처 회복이 다른 부위에 비해서는 조금 더딜 수 있어서 신중하게 판단하고 잘 상의해서 결정하시면 좋겠습니다. 이렇게 대음순 관련한 볼륨, 탄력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고요. 또 대음순이 사실은 이렇게 부각된 건 소음순 수술뿐만 아니라 원초적으로는 우리가 과거에 비해서 음모를 제모를 하지 않습니까? 제가 이 일을 시작했던 20년 전에는 사실 음모를 이식을 많이 했어요. 문화적인 배경이나 여러 가지 성적인 생각이 지금과는 확연히 달랐기 때문에 그 당시에는 음모가 없으면 음모를 이식하려고 해서 자기의 모낭을 채취해서 이식했던 경험이 지금 생각이 납니다. 근데 지금은 그렇게 제모 기계를 이용해서 레이저 같은 걸로 병원에서 하든지 샵에 가서 왁싱을 하든지 이렇게 하면서 대음순과 보이지 않던 음모 뒤에 소음순의 비대칭이나 이런 것들이 도드라져 보이는 것들이 최근의 경향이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이러한 이유로 점점 발달하는데, 그러다 보면 한 가지 제가 말한 볼륨감 외에도 환자들은 마지막으로 제가 드리고 싶은 말이 미백에 대한 관심이 어마어마하게 많습니다. 미백은 얼굴에서 시작했다고 볼 수가 있겠는데 피부색이 맑고 투명한 게 당연히 좋겠죠. 그러나 대음순과 얼굴 피부는 서로 다릅니다. 따라서 이 부분에 똑같은 기준으로 적용을 하면 부작용까지는 아닌데 대부분 만족할 수 없는 결과를 얻게 됩니다. 저희 병원에서도 그간 몇 년간에 걸쳐서 레이저를 활용한 박피술이나 또는 어떤 화학제를 사용한 박피술이나 최근 시중에 나와 있는 얼굴 미백제를 회음부 쪽에 그런 제품들을 썼는데 이게 그렇게 그닥 효과가 좋지 않다는 생각입니다. 예를 들자면 특수화학제 같은 거를 과하게 사용해서 시술하다 보니 거꾸로 탈색이 됨으로 인해서 생기는 문제가 있을 수 있습니다. 이런 것들을 보완하는 방법도 최근에는 피부의 상피층에 주사제를 넣음으로 인해서 그쪽에 있는 콜라겐을 재생해서 자연스럽게 톤을 좀 올려주는 그런 시술을 하는 게 맞지, 박피를 하는 거는 사실은 그닥 추천하고 싶지는 않습니다. 박피로 인한 피부 손상, 화학적 손상, 레이저를 통한 화상 이런 게 쉽게 교정은 되지만 사실 이 부위가 여름을 지나면서 굉장히 불편해할 수 있습니다. 이러한 경우에는 우리가 이제 얼굴에 물광주사 놓듯이 치료하는 방법들이 최근에 조금씩 조금씩 각광을 받고 있는데, 아직 뭐 저희가 자료가 많은 건 아니지만 생식기 항노화의 한 일환으로 대음순 미백을 희망하는 분들에 있어서는 아주 확실한 하얗게 되는 것보다는 자연스러움을 추구한다라는 목적에서는 오히려 박피보다는 이러한 주사제에 통한 자동 주사기, 뭐 여기 지금 제가 장비가 몇 가지 나와 있습니다만 이 방은 생식기 항노화를 주로 다루는 방이라서 수술보다는 레이저라든지 고주파 초음파 장비라든지 또는 미백을 위한 자동 주사기 같은 것들을 환자들에게 시술하는 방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생식기 항노화에 대한 관심이 있는 분들은 조금은 천천히 위험하지 않게 나아지는 모습을 희망하시는 분들에게는 미백도 추천할 수 있는 방법이 되나, 갑자기 하얘져서 오히려 좀 이상한 결과를 초래할 수 있고 그런 분들은 좀 시간이 걸리면서 다시 부작용에 대한 치료를 할 필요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대음순에 관련한 충전, 탄력, 미백을 마지막으로 그동안 제가 한 3개월에 걸쳐서 부인성형에서 다루는 합병증, 불만족, 부작용에 대한 얘기를 총 정리했습니다. 다음번부터는 조금은 새로운 신기술이라든지 오늘 말씀드렸던 생식기 항노화 관련해서 수술까지는 아니지만 시술할 수 있는 피부과적인 치료에 대해서 논하고, 가능하다면 또 여성 생식기에 생기는 피부 질환에 대해서도 좀 다뤄볼까 합니다. 여러분들 계속 많은 관심 가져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